오늘 대법원은 이재명의 핵심 보좌관이자 백현동 로비스트인 김인섭 전 대한주택 대표에게 징역 5년형을 확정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재명 사건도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 이재명의 유죄에 대한 결정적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한국주택 대표는 김인섭입니다. 그는 이재명의 핵심 인물이며 과거 백현동 개발 로비스트로 일했습니다. 백현동과 관련하여 한국품질연구원은 부지 용도 변경을 진행 중이며 품질연구원은 성남시의 용도 변경을 요구했지만 모두 거부했습니다. 처음에는 용도를 단 2단계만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김민섭을 고용한 후 2단계가 아닌 4단계로 조정되었고 이 아파트 옹벽 아파트는 가능했습니다. 즉, 아파트는 최대 용적률과 심지어 벽으로 지어졌습니다. 또한 처음에는 100% 임대 아파트였는데 10% 임대 아파트로 바뀌고 90%는 민간 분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민간 회사가 3천억 원의 이익을 냈다는 것입니다. 김민섭은 처음 이곳에 온 후 아시아디벨로퍼 정바울 사장에게 200억 원을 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200억 원 대신 나중에 77억 원을 줬다고 합니다. 이 77억 원을 받은 혐의와 관련해서 김민섭은 배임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1심은 5년, 2심은 5년이었습니다. 오늘 대법원에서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판결과 1심의 판결을 보면 당시 이은주, 원주가 아닌 전직 판사, 전직 국회의원이 결국 사임했습니다. 이재명은 김민섭의 판결을 보고 바로 그럼 이수진은 군에 소속돼 있구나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과 관련해서 뇌물을 받고 이런 짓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사각지대를 받지 않았다고 가정하더라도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이 200억 원의 손해배상을 한 혐의로 지금 이재명이 기소된 겁니다. 배상액이 200억 원을 넘거나 100억 원을 넘으면 엄청난 액수로 간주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수진과 이재명도 막거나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판사가 보면 다 아는 겁니다. 판결문을 보면 이재명은 섭과 직결돼 있습니다. 김민섭이 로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현동 사건도 이재명의 판단이겠죠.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건과 김인섭과 함께 일했습니다. 김진성 앞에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이 김진성 씨가 전화해서 2002년에 검찰 사칭한 부분을 맡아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김진성이 예전에 성남시장 김병남 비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김병남 시장이 라이벌을 끌어내리고 그쪽으로 가야 했기 때문에 분당 파크뷰로 갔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모욕이 있었습니다. KBS PD가 이걸 취재할 때 같이 나와서 검찰 전화번호를 주고 다 주고 같이 검찰 사칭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김진성 씨가 성남의 수장 같은 존재였고 지금은 김인섭 씨와 함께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인섭 씨에게 로비를 하고 김민섭 사건을 수사할 때 수사수장이 압수수색을 했을 때 김진 씨의 핸드폰이 발견되었고 거기에 이재명의 녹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수사하게 된 것입니다. 예전에 김진성이 이재명을 검사로 사칭했을 때 검사를 사칭한 것이 아니라 PD 바로 옆에 있으면서 무고죄로 고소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사건과 관련해 선거법에 따라 기소된 것입니다. 당시 김진성이 나와서 그렇습니다. KBS PD와 성남시장 김병남이 공모해서 모든 것을 이재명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그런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녹음해서 그렇게 하면 그냥 그렇게 들었다고 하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김인섭도 최종 판결이 내려졌고 그래서 김진성 씨는 이 사건과 관련해서 위증죄를 저지르라는 요구를 받았고 이재명 씨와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 변호사가 다시 전화해서 변론서 보내서 이렇게 답변해 달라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의 핵심 보좌관 김민섭 씨가 체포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재명 주변 사람들이 다 체포된 겁니다. 이재명 주변 사람들이 체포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유죄입니다. 하지만 이재명은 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최고 형사 고발 명단의 맨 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주범입니다. 하지만 저는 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쌍마대복의 성공과 관련해서 지금 관련자들이 유죄 판결을 받거나 체포되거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이게 이재명의 법의 부패입니다. 이게 이재명의 꼼수입니다. 이재명의 부하들이 다른 당의 지도력 아래서 주를 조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른 조정 혐의로 기소된 김민서에 대한 원래 형량인 징역 5년과 벌금 63억 5,700만 원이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이 여기 있으니까 백현동은 모르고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그게 다 아시아 디벨로퍼 때문이고 김민섭 씨는 제가 2002년 성남시 선거에 처음 출마했을 때 본부장이었습니다. 이 김민섭 씨가 저를 민주당과 처음 연결해 주신 분이고 이재명이 민주당에 입당해서 민주당 쪽 사람들과 인연을 맺으신 분입니다. 결국 김인섭은 김인섭을 모른다고 했지만 제가 앞서 언급한 김진성의 녹취록에는 재인서영이 어떻게 지내는지, 인수형이 어떻게 지내는지 물었고 전혀 모른다고 하면서도 둘이 어떻게 지내는지 물었습니다. 또한 김민섭이라는 아이가 예전에 성남에서 회동을 했다고 하는데 자주 가서 여러 가지 협상을 했고 나중에는 몰랐지만 정상이 김민섭과 함께 있다고 합니다.
여러 차례 전화하고 만난 끝에 민섭이는 이 물탱크와 관련된 다른 사건과 관련하여 또 다른 영장을 받았고 체포되었을 때 김민섭의 이야기를 듣고 만나서 로비를 받았고 어쨌든 그 변화의 목적은 모두 김민섭의 로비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이재명은 김민섭의 로비가 아니라 국토교통부의 협박이라고 했다고 하더군요. 이게 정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의 범죄는 너무 심각해서 선거법이 있고 기소와 관련해서 지금 횡령, 백현동, 대장동 다 연결되어 있고 그 사람들 남욱, 김만배, 유동규, 그 주변 사람들이 다 처벌을 받는 동안 이재명은 거짓말을 한 다음 차단당해서 무혐의로 풀려났고 그 모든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사건만 보더라도 김인섭은 징역 5년을 선고받았지만 지금 이재명의 범죄는 도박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저질러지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그가 확실히 처벌받을 수 있고 처벌받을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